2025년 럭셔리 자동차 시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Lincoln Model L100 Concept가 등장했습니다. 오토 엠파이어에서는 이번 영상에서 이 차량의 디자인, 퍼포먼스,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며 왜 많은 자동차 팬과 전문가들이 이 모델에 주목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Lincoln Model L100 Concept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미래형 럭셔리 이동수단의 새로운 비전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Lincoln Model L100 Concept는 전면에서부터 눈을 사로잡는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대형 그릴과 날렵한 헤드라이트는 차량의 공격적인 느낌과 동시에 세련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특히 전면부는 기존 Lincoln 모델보다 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낮게 깔린 보닛과 유려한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현대적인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차체 전체에 사용된 메탈릭 컬러와 반사 효과는 실내 외부의 조명과 맞물려 차량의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Lincoln Model L100 Concept의 매끄러운 실루엣과 긴 휠베이스가 돋보입니다. 차량의 캐빈은 넓고 투명한 글래스 루프를 통해 내부의 영화관 같은 시네마 플로어 조명이 은은하게 비치며 미래지향적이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휠과 타이어는 대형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유지해 고속 주행이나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측면 라인에는 공기역학적 설계를 반영한 디테일이 곳곳에 적용되어 주행 효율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도록 제작되었습니다. 후면부는 Lincoln Model L100 Concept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긴 LED rear light와 매끈하게 처리된 트렁크 디자인은 전면과 조화를 이루면서 차량의 폭넓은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후면에서 바라본 차체는 낮게 깔린 디자인과 함께 안정감을 주며 고급 럭셔리 EV의 미래형 이미지를 완벽하게 전달합니다. 또한 차량의 전체적인 비율과 라인은 시각적으로도 매우 균형 잡힌 모습으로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Lincoln Model L100 Concept는 최신 하이브리드 EV powertrain을 장착해 강력한 성능과 높은 연비를 동시에 구현합니다. 전기 모터와 고출력 엔진의 조합은 부드러운 가속과 즉각적인 토크 전달을 가능하게 하며 주행 중에도 안정적이고 정밀한 조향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차세대 액티브 서스펜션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 주행과 코너링에서 뛰어난 안정성을 보여주며 도심과 고속도로, 심지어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최적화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실내 퍼포먼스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Lincoln Model L100 Concept는 완전히 디지털화된 운전석과 터치 기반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운전자는 손쉽게 차량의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내부 시네마 플로어 조명과 럭셔리 시트는 장시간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량 내 통신 시스템과 첨단 안전 기술은 운전자를 보호하고 주행 경험을 더욱 스마트하고 즐겁게 만듭니다. 주행 경험 외에도 Lincoln Model L100 Concept는 첨단 안전 기능과 반자동 주행 지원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차체 강성은 충돌 시 승객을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센서 기반의 주행 보조 시스템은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에서 안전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은 럭셔리 EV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Lincoln Model L100 Concept는 첨단 기술과 고급 소재, 럭셔리 디자인이 모두 적용된 차량인 만큼 일반적인 세단보다는 높은 가격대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직 정확한 공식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 전문가들은 고급 EV segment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대가 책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 대비 제공되는 첨단 기술, 디자인, 퍼포먼스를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투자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Lincoln Model L100 Concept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미래형 럭셔리 이동수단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내부 시네마 플로어, 첨단 퍼포먼스, 안전성, 그리고 스마트 기능까지 모두 결합해 사용자의 기대치를 한층 높였습니다. 오토 엠파이어에서 이번 리뷰를 통해 Lincoln Model L100 Concept의 매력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리뷰와 컨셉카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토 엠파이어였습니다.